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상 텃밭에서 인사드립니다. 아주 하늘이 굉장히 맑고 푸르릅니다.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제가 그 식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하, 여러분들 다 아시죠? 동남아에서 많이 기르고 있는 공심채입니다. 모닝글로리. 장마를 거치면서도 이파리가 하나도 손상되지 않고요. 연녹색 그대로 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쯤에서 제가 줄기 하나를 발견을 했는데요. 옆으로 누워 있어서 몰랐는데 한번 제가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그랬더니 키가 1m 30cm 이상 자라고 있어요. 아주 어마어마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도 쭉쭉 더 올라가고 있어요. 네, 여기 끝이 보이네요. 그런데 제가 중간에 라벨로 표시를 해놨는데 이 지점에서 한 일주일 전쯤인가요? 그때 붙여놓은 겁니다. 이 공심채의 특징은 굉장히 다연채 식물이에요. 굉장히 부드럽고 연합니다. 미나리와 시금치의 중간 정도의 맛을 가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이 공심채는 굉장히 햇볕을 좋아하고요. 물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줄 때 하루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줍니다. 저는 여기에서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해서 한 상자를 심어봤어요. 지금 4월 달에 심고서 두 번 잘라봤어요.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잘라야 되는데 장마라 못 자르고 그냥 한번 두고 봤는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또 이 두 번째 줄기는 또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그런데 이 공심채의 그 특징은 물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제가요 한번 물꽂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주일 전쯤 해가지고서 이 페트병에다가 한번 꽂아봤어요. 꽂아봤더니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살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공심채는 여기 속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그래서 공심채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지에서는 이거를 빨대로 이용을 한다고도 들었습니다.
물을 굉장히 좋아해 가지고서 물을 주지 않으면은 시들시들한데요. 물만 주었다 하면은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발견한 일은 뭐냐 하면은요, 집에서 기르면은 씨가 맺히지가 않아요. 제가 작년부터 길러봤거든요. 그랬는데 씨가 안 맺혀요. 그래서 저만 그런가 하고 인터넷을 검색해 봤더니 또 안 맺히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이 줄기는 한번 자르지 않고 얼마만큼 더 올라가는가 한번 보기도 할 겸 또 과연 씨가 맺힐 수 있는지 그것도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지 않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공심채 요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동남아 현지에서는 그 기름을 많이 넣고 볶음 요리를 해서 음식으로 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시금치처럼 한번 무쳐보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다른 신선한 맛이 나더라고요. 뭐 특이한 향도 없고요. 아주 신선하고 먹을만 합니다. 4월 하순경에 제가 씨앗을 뿌렸는데요. 물에다 불렸다 심으면 발아가 잘 되는데 저는 물에다 불리지 않고 그냥 심었어요. 그랬더니 발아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씨앗을 심고 싶으시면 물에다 불렸다 심어보세요. 이 씨앗은 작년에 심고 남은 건데 제가 작년부터 길렀거든요. 올해도 발아가 잘 됐어요. 씨앗도 비싸지는 않아요. 제가 한 봉지를 사서 이렇게 두 번에 나눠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길러보시면 참 좋겠어요. 또 물꽂이도 잘 돼요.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